신에게 갖다가 본사는 장군 아니시리. 네, 본산 사는 장군에 갖다 가사는 장군에 갖다가 외분당경 홍장에 사십장군 갖다 천만장군 다 받으실 적에 네, 홍양문무대왕에 갖다 탄우장님들 갖다 칼 받았어. 너희 갖다 집주는 되는 가지고 갖다 올수는 갖다 삼월을 하고도 주일의 날 나는 시대를 갖다 중요대가 되어놨는데 너 이정선이 갖다 어떤 정성이냐 나라 천내에 갖다 이래가면 지내가면서 막아달라고 갖다가 다 작두로다가 갖다 목을 짚고 깃을 져놓고 장군 마누라 갖다가 성수장군에 갖다가 네 오늘 여기 갖다가 신시하고는 갖다 신의 제자에 갖다 성수장군님들 갖다가 내 제자에
예. 고기 걸리냐?
하월 받아서 네 어떻게든지도 갖다 연년이 갖다 장군님한테 갖다 조금 대접드릴 적에 네 오늘 우리 신에게 욕기도 하구나.
멋있다.
무슨 갖다가 연년이 갖다 그렇게 해마다 갖다 해드리는데 장군에서 갖다가 무슨 탈이 있겠고 뭐가 있겠느냐.
그럼요.
내 자손들 갖다가 이분덕 많은데 갖다 새로나 새덕을 입혀달라고 이정선 데려갈 적에 장군 마누라 장군님들 갖다가 이순신 장군에 갖다 한양 장군님들 갖다 잘 받으시고 네 어떻게 하든지도 갖다가 나라 천대지 갖다 아픈 가서 막아주고 서른해 가면서 막아주고 내 제자로 해서 갖다가 장군바람 조상 장군에서 하월 받으실 때 어떻게 하든지도 갖다 장군님이 갖다 사포석에 갖다 붉은 연기 외계물 영세 모랑산에 도당 장군님들 다 하월 받아서 네 어떻게 하든지 신에게 갖다 돕고 받드는 일이 된다고 해주시오.
아, 우리 장군님 꼭 있나? 예. 아, 장군님들 갖다 다 할받아서 어떻게 하는지 갖다 천치신에게. 그리고 오늘 갖다가 여기 이렇게 오신 다 단골레들로 해서 내 혼자 갖다 여기서 둘러보니 갖다가 너희 갖다가 채시하고는 나라 천재도 많은 제사는 나라 천재지야.
네.
너 신에게 갖다 오는 길에 명을 주고 가는 길에 복을 줘서 어떻게든지 갖다가 너희 갖다 오기 전에는 사성 없어도 앉은 자리 옮겨 앉는데도 실수 없고, 근데 어떻게 해서 갖다 하는 일은 죽겠다고 한다고 하더라는 성과는 없어져서 올해는 갖다 인간에 갖다 말조심 돼야 되고 입조심 돼야 되고 인간을 다 해서 다 실수가 되는 일이 되어놨으니 올해는 갖다 삼월 문전에 갖다 삼설 문전에 갖다 높은 수준이 되는데 오늘 여기 갖다 이렇게 왔다가 들어서서 갈 적에 너 어떻게든지 장군님이 갖다 애써놓고 수사하는 거 막아주는 일이 되어놓고 내 혼자 갖다 이씨하고는 갖다 서른은 갖다 마흔은 다 그 네 살이야. 아무래도 갖다가 직장 직업에는 오를 수전에는 갖다가 직장 직업에다 갖다가 올리려는 안 되는 건 좀 힘들고 올해는 갖다 옮기라는 수준이 되어놓고 내 혼자 갖다가 저 에?
네.
송씨하고는 갖다가 다 신고고 노인기주야. 내 말을 들어봐라. 너희 갖다가 듣고 있어 노인기주. 내 갖다 장군님이 그래도 갖다가 다 올수전 작년 줄기에는 갖다가 그래도 그럭저럭 넘어갔지만 올해는 갖다 거리에 홍일 수도 있고 평지에 낙마 수도 있어서 올해는 조심 많이 하고 다니셔야 돼. 다 직장으로 해서 갖다 지금 현재 다니시고 있는 직장은 잠시 잠깐이라고 그래야지 길게 가지는 못하는 일이 되어놓고 내 혼자 몸으로다가는 올해는 건강하게 듣고 받들어준다마는 허씨하고는 일흔일곱에 갖다 나라 전대주여 오수전에는 갖다가 세상은 없어도 나비 몸을 시켜준다마는 오늘은 갖다 삼월은 문전이.
네.